여러분은 존경하는 분이 계신가요? 존경하는 누군가가 있다면 분명 그 사람을 존경하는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똑똑하기 때문일 수도 있고 마음이 따뜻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누군가 존경하는 사람을 만난다는 것은 고맙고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고 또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내가 존경하는 사람이 틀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주장이 옳다면 나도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지만 만약 그분의 주장이 틀린 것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존경하는 분위기에 모든 영향을 받는다면 나 또한 틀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존경하는 누군가가 있더라도 그분의 모든 것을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받아들일 부분과 그렇지 않은 부분을 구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을 존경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스스로 율법을 잘 지키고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자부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들이 정한 규칙을 철저하게 지키며 살았습니다. 그러니 보통 사람들이 볼 때 바리새인들은 신앙심 좋음, 존경할 만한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겉과 속은 달랐습니다. 오늘 본문의 예수님은 무리들에게 그것을 조심하라고 경고하십니다. 본문 마태복음 십육 장 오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누룩을 아시나요? 누룩은 빵을 만들 때 쓰는 재료로 빵을 발효시키고 부풀게 하여 그 빵의 풍미와 맛을 더해주는 식재료입니다.
빵을 부풀리는 것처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부풀려져 있다는 것입니다. 누룩이라는 표현이 성경에 몇 군데에 나오는데 긍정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가 급속도로 확장됨을 표현할 때 이 단어가 사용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부정적으로 사용되었고 대부분 잘못된 교훈이나 악이 빠르고 광범위하게 퍼져나가는 것을 표현할 때 누룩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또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갖고 있는 잘못된 교훈들을 조심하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전에 예수님께서 떡 일곱 개로 사천 명 이상을 먹이고 일곱 광주리가 남았는데 그때 남은 빵을 챙겨오지 않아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는 줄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은 진짜 빵에 들어가는 그 누룩을 말하고 싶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누룩처럼 부풀리고 커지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그 잘못된 가르침을 조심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누룩처럼 부풀려져 있으므로 그들을 무작정 따를 것이 아니라 주의하고 경계하라고 하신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당시 바리새인 하면 사람들에게 인정받았던 지도층입니다. 바리새인들의 말 자체가 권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모두 옳은 것은 아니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 무작정 믿고 따를 것이 아니라 그들의 잘못된 부분을 경계하며 그들에게 무작정 끌려가지 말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가르침이 옳은지 잘못된 것인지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분별하기 위해선 우리 안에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청소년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저와 여러분의 기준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어서 흔들리지 않는 분별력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무리 그럴듯한 말일지라도 진리를 잣대로 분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달콤한 말로 유혹하지만 절대적인 진리가 우리 안에 있다면 모든 유혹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의 누룩을 조심하며 진리의 말씀을 쫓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